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먹어보겠습니다. 예열을 시켜주고요. 지금 숙취가 너무 심해서 빨리 커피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참고로 어제 술은 입에도 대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열심히 놀아도 숙취가 생기거든요. 그리고 캡슐이 엄청 많은데요. 언제 다 먹을까요? 여기도 있습니다. 저는 라떼를 먹을 건데요. 이 우유를 넣으면 맛있습니다. 우유가 아니고 오트 우유? 오트 밀크입니다. 잘 흔들어서. 근데 이걸 원래 핸드폰을 한 손에 이렇게 들고 하는 건가? 아, 이 컵이요. 네스프레소에서 받은 컵인데요. 지금 이런 컵을 받으려고 캡슐이 이렇게나 많아진 거예요. 아무튼 우유를 좋습니다. 컵이. 여러분도 네스프레소의 노예가 되어보세요. 저는 손을 씻었습니다. 어? 두 개를 하면 샷을 받을 수 있을까? 샷을 받을 수 있겠죠?
뭘 먹어볼까요? 뭘 먹어볼까요? 이거 먹을까? 이게 뭐더라? 바닐라. 아, 아 맛대가리 없는 씨. 그냥 제일 기본적인 커피를 먹어보겠습니다. 얘도 손으로 들고 있어야 돼요. 어? 어? 고정, 고정이라고 봐도 되나요, 이거? 이게 떠 있는데? 고정이라고 봐도 되겠지? 오씨, 안 돼, 쏟으면 안 돼. 어이. 그냥 잡을게요. 참고로 오트 우유의 단점은 얘가 너무 무거워서 위에 샷을 내리면 섞이지 않아요. 자, 이제 내린 커피를 가지고 소파로 가볼게요. 얘 얼음이 샷을 맞아서 이렇게 녹았어요. 우와, 씨, 저 뭐야? 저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, 이거. 여러분, 벌레가 있어요, 벌레가. 이거 왜 지금 벌레 퇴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조졌다, 씨. 으, 으, 으.
이게 편백수거든요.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편백수예요. 이렇게 모든 곳에 다 뿌려주면 냄새도 좋고 여러모로 좋아서 저희 집은 이렇게 몇 리터냐 이게? 십 리터 큼직큼직하게 사서 쓰고 있습니다. 연락주세요, 민재씨. 아무튼 다시 커피를 먹으러 와서 저는 커피 먹으면서 창밖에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. 여러분, 제가 대구 시내 전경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팔삼타워. 예전에 얘 이름이 우방타워였어요. 그리고 이 아파트는 스위첸. 그리고 여기 짓고 있는 아파트는 대명자이. 요즘 할인 분양을 해서 인기가 아주 많더라고요. 그리고 까치 아파트도 있습니다. 유치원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공원. 아, 방충망을 열어야 잘 보이는구나. 공원은 이 아파트에서 기부 체납을 한 공원이에요. 그리고 얘는 남산자이 하늘채. 그리고 저기 멀리는 평리 뉴타운 쪽인 것 같은데, 얘 보이세요? 얘가 자이로드롭이거든요. 근데 지금 아직 운행을 안 하는 것 같네. 아, 이제 힘들어서 그만해야겠다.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안녕.